언박싱. 내게 주는 선물 뭐가 들었을까요?
이렇게 또 하나 이게 이니까. 그죠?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다음 이제 반찬기가 있기 때문에 찌를 이렇게 그렇죠. 네, 세 개, 한 접시, 세 개, 한 접시, 두 개, 그다음 밥공기, 대접과 주발, 한 세트, 이렇게 공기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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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에 반찬 두 개, 작은 접시 세 개, 그다음에 수저, 진짜 말하면 며느리가 되면 선물이 하고 싶었어요. 네, 모든 게 생각되어서 제가 저한테 선물했습니다. 왜? 10주년 이런 했습니다. 비통사에서 나한테 선물 주셨습니다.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그래서 선물하고 제 거 하고 싶은 거 그랬습니다. 그리고 생일이나 이런 날은 우리가 함께 그리고 또 하나 샀죠. 뭘까요?
짜잔, 뭘 좀 맞춰주세요. 짜잔. 또 이런 것도 있고. 짜자잔. 뭘까요? 요리할 때 쓸 오칠. 요리 도구입니다. 이건 주걱, 이거는 수저, 그 다음 이거는 볶음 숟갈, 그 다음에 작은 뒤집개. 돈 좀 썼죠. 그다음에 이렇게. 이거는 발수저라고 하던데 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동그래서. 오칠, 한, 나무, 길이 이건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기 설명이 되어 있을 것 같네요. 사용법 주의사항 뭐 이런 거 적혀 있습니다. 이거 뒤집개 작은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큰 걸로 하려다가 그냥 작은 거 했습니다. 그거는 다 알 것 같고 이것도 좀 작은 거. 난 2인분 쓸 거니까. 그 다음 얘 볶음수저. 볶음수저는 좀 큰 걸로 샀나? 그런 것 같아요. 자, 보여주는 김에 다 보여주죠. 뜯기가 힘드네. 밥수저. 아, 뭐 살 게 없을 것 같은데 맨날 뭐가 이렇게 이쁘게 좀 만들어 놓는지. 이거는 진짜 진짜 내가 갖고 싶었던 것들인데 큰맘 먹고 잡아냈습니다. 얘를, 얘를, 아이고, 또 얘, 얘. 수고했어. 이제 나와 함께 같이 할 아이들입니다. 쭉.